무난한 거 안 나오나?
그만 돌리고 빨리 하장.
아! 자, 오늘은 바로 연사 백스인데 천사. 휴, 다행이다. 김선홍이 이제부터 자네 행복 끝이야. 알아들어?
제가 친구가 되드리죠. 리에저 이트.
내 10,000원의 리트는
리에저 이트. 리트 이트.
어?
리에저 3트.
4.5만? 5만까지만 맞춰주시면 그럼 어쩔 수가 없나? 다니엘의 영혼인데 luck 감소에다가 모든 블라인드 저주가 풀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니엘의 다이스 9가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이런 픽업을 돌리거나 아이템을 돌릴 수가 있는데 방마다 하나씩 줍니다. 이거를. 사기템이 아니고, 자, 이제 방 클리어하면은 주거든요. 이런 쓸모없는 거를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 헉! 데미지 내려가고 첫 번째 슬래시는 풀충전. 요거 이게 상자도 돌릴 수가 있는데 폭탄이 없으니까 그냥 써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끝나고 LOL.
끝나고 LOL? 아, LOL 해야지.
재미없으면 하남자 김선용으로 부름요.
아이고, 무조건 재밌게 이끌어 보겠습니다. 근데 초코 나쁘지 않은데? 연사만 조금 올라가면? 열쇠는 먹어야 되니까 패스하고. 똥도 바꿀 수 있나? 똥은 안 되네요. <gasps> 블랙 캔들인데 이걸로 열쇠를 바꿔서 폭탄으로 만들어. 까비? 어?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냐? 어떻게 안 되나? 장판 조심. 야, 이거 쓰면 안 되겠다. 장판. 어? 장판! 어? 잠깐만. 장판, 장판. 휴. 자, 이제 이거 사거리는 근데 나쁘지가 않아서.
아, 안돼. 후원금액 이길 생각하지마. 정신 차리자.
나이스 폭탄. <gasps> 여기서 폭탄이 나온다고? 아, 25만으로 바꿔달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블랙 캔들 먹고 내려가면서 수정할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사장님들 알트 사마엘에 25만을 태운다고요? 이거 일로 유인해서 잡아주시고. 연사가 더 필요한데? 아, 이거 하나를 뽑은 다음에 이거를 해서 열쇠 나쁘지 않아.
쫄.
아, 쫄이라뇨. 무조건 클리어죠. 동전 하나 바꿔서 열쇠 나이스. 열쇠는 5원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트를 바꿔. 상자, 동전. 요거 아무튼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방마다 하나씩 무조건 주고 천사를 가서도 주거든요. 어? 조금 뭔가 아직까지는 스펙이 모자라. 그래도 스킬을 써야겠다. 어? <gasps> 피격시 랜덤, 아, 이게 저 동전에 쓸걸. 피격시 랜덤 하트 드랍? 몬스터 죽였을 때 빨간 하트 드랍될 확률 증가. 폭탄 나와라. 몬스터 전부 열쇠로 만드는 거? 어? 폭탄이다. 허허허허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상점 한번 봐주시고. 장신구 2개 드는 건 필요 없을 것 같고. 상점 아이템 하나? 저거 하는 거? 큰 방에서 딱 쓰면은 <gasps> 앞으로 열쇠 걱정 없을 듯? 카드는 카드로 바꾸는구나. 어?
저게 뭐가 재밌다는 거죠, 하남자씨?
이거요? 이 픽업 바꾸고 이제 픽업만 바꾸는 게 아니고 여기서 아이템을 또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괜찮죠? <laughs> 일단 악마는 들어가지 말고. 아, 폭둘 열쇠 둘 소울하트만 사고. 아직 천사방을 안 가서 그래. 이 다니엘 다이스 요거 사기입니다. 근데 지금 너무 약하다 아직까지. 5원짜리 나이스. 오, 피격시 랜덤 하트.
나이스 열쇠. 연타는 안되고 요 정도? 이게 연타? 아, 잘못 눌렀다. 연사를 더 먹어야 돼요. 템복사랑 지도인데 일단 요걸로 복사를 한 다음에 이것도 복사가 되는구나. 지도는 먹고 이거 뭔데? speed up이네? 소울하트 먹고 한번 돌려주시고 뭘 돌린 거죠 지금? 이거 돌리세요 이거. 이거 왜 표시가 안 돼? 이거 왜 못 돌려요? 뭐지? 내 펫의 크기와 데미지 2배? 그래, 언젠가 펫을 먹을 수도 있으니까. 와, 진짜 너무 너무 느림. 잠시만요. 그래도 37% 확률로 열릴 수 있단 말이지. bomberboy 필요 없으니까 한번 돌려주시고. 극혐. 뭐에 맞나 했더니 눈알에 맞은 거구나. 천사. 일단 데미지 이속 먹고. 아, 뭔가 망한 것 같은데. 여기보다는 여기를 돌리는 게 낫나? 여기를 돌릴까? 카드 효과 강화. 상점 텔인데 그리드가 없는 건가요 이거? 오늘 게임이 이게 쉽지가 않다 뭔가. Birthright 나쁘지 않아요. 몬스터를 죽이면은 영혼을 흡수를 합니다. 그리고 이 스킬을 쓸 때 그 영혼을 방출해서 내 데미지 비례 데미지를 줘요. 데미지 비례 데미지. 어? 헌혈 카드다. <gasps> 카드 강화라서 2개 떴어.
이걸로 돈을 좀 모아서
오늘 방송 키길 잘했다라고 생각 중이죠.
네. <laughs> 아니 나는 근데 항상 뭐 방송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물론 막 후원 받으면 더 좋지. 근데 후원 때문이 아니고 나는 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아서 또 막 아, 이 돈미새 녀석 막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나이스 연사. 웬일로 연사가 떴다? 사실대로 말하면 선물이라고요? 돈이 좋습니다. <laughs> 아, 후원 때문에 방송하는 거지 뭐. 다른 이유가 있나 싶기도 하고. 아이고 너무 많이 맞았다. 일단 열쇠는 먹고 돌려주시고, 아, 공중에다가 럭 3업 먹자. 그래, 공중 먹고 한 번 더 돌릴 거 그랬나? 일단 돈을 먼저 챙겨줍니다. 그리고 아무튼 다니엘의 다이스, 저는 개인적으로 벨붕이라고 생각합니다. 방마다 한 번에 그 다이스를 주는 거잖아요. 그죠? 좋은 것 같아요. 선물은 마음이라고요? 아 진짜? <laughs> 아, 근데 너무 이미 사장님한테 많은 걸 받아버렸어. 그리고 이제 Birthright 효과로 이런 식으로 영원히 날아갑니다. 데미지는 내 데미지 2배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최대 20개까지 저장을 할 수 있고 한 번에 5개 방출을 할 수가 있어요. 굳이 이제 이 마법진을 그려가지고 몬스터를 안 맞춰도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충전할 때 몬스터를 죽여야 되는 게 단점이긴 한데, 아니 뭔 악마의 죽음에서야. 어 맞다, 이걸로 돌릴 수 있지. 아 이거 좋은 것 같아. 아니 버그인가? 그리고 돈은 소중하니까. 어 나이스, 피맥 나왔다. 피맥 이소?
내 마음이 들어가야 되는데 저 다이스가 길을 막네 크흠.
어?
<clears throat> 다이스가 길을 막는 게 아니고 이 사장님의 마음이 들어가는 데 있어서 다른 이제 방해 요소가 껴들을 수 있잖아. 내가 길을 가는데 굳이 내가 어딘가에 박는 게 아니고 누군가가 나한테 와서 이제 팡 하고 박는 거지. 그거를 막아주는 역할이다 생각하면은 그렇게 또 나쁘진 않지 않나. 뼈트 나이스. 뭘 궤변 <laughs> 시작이에요. 교통사고도 말이에요. 물론 내가 낼 수 있지. 근데 내가 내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나를 박을 확률이 더 큰 거란 말이야. 이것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한번 돌려주시고. <gasps> Back attack nice. 뒤통수 때리면 추가 데미지.
다니엘 다이스 후원자로서 불편하네요.
아! 나이스 이속. 아, 이 또 너무 다니엘 다이스.
횡설수설 농소리 시작.
<laughs> 아이, 농설이라뇨. 이거 먹으면은 동그랗게 날아가요. 이렇게. 이렇게 연사도 올라가고. 나이스. 또 너무들 다니엘, 우리 다니엘 미워들 하지 마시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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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길면은 빨리 이동되는구나. 오. 키 2개. 알약. 펫. 다이스 모자라니까 그냥 패스하자. 이러면서 뽕 뽑는 중. <laughs> 아니, 뽕 뽑는 게 아니고 오늘 그 좀 그냥 다니엘 좀 가져가심이 어떠신가 다들 해서 또 의견을. 야, 이걸로 열쇠 한번 돌려주시고 다이스 한번 돌려주시고. 사망시 부활이에요. 피맥 4칸으로. 근데 추가로 밑에 막 뭐가 있는데 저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부활할 때 천사방 아이템풀 하나 뭐 소환을 한다는 내용도 있는 것 같고, 근데 부활할 일이 없을 것 같지만 일단 가져가는 걸로. 피맥 3개도 먹고 이거 돌리자. 피맥이 러거? 아, 근데 그래도 오늘 했던 판 중에 가장 뭔가 잘 된다, 그죠? 평타는 되게 약하네 아직까지. <gasps> 데미지 먹어주시고. 아, 뭐야, 약한 게 아니고 약한 거였어. 아, 그니까 약한 게 맞았네. 데미지가 6.9였네요. 6.9.
나중에 넥슨작 하면 안 되냐고요? <laughs> 와, 넥슨작 되게 오랜만이다. 그동안 잊고 살고 있었는데. 캔들 돌려서 별론데 한번 아니다. 여기 먼저 갔다가. 어? 이거 어떻게 돼? No longer moving. 움직이지 않는데 다시 연사 일단 올려주시고. 어? 어? 아, 맞다. <gasps> 이거 뭐냐면 마법진을 그리고 나서 캐릭터가 안 움직여요. 이렇게 돼요. 오, 이거 좋아. 이거 좋아. 하이브 마인드. 내가 소환하는 파리와 거미의 크기와 데미지가 2배. 맞네, 맞네. 이거를 까먹고 있었네. 뭔가 했다. 야, 오늘 시너지 그거 달달합니다. 무적이요? 무적은 모르겠네. 무적은 안 되겠죠 이제? 근데 이거 뭐 무적 때문에 쓴다기보다는 그냥 데미지로 쓰는 거라. 어? 오버차지다. 돈 많으니까 좀. 헐, 잠깐만요. 이게 렉 걸린 만큼 게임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뽑아야 되는데. 와, 일단 먹튀를 하고 오자. 데미지 먹고. 야, 쉽지 않다. 먹을 게 없는데. 돌려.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꼴랑 데미지 0.3 하나 먹고. 이속이 빠른 게 아니고 이 게임이 렉이 걸려가지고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잖아요? 그러면 느리게 흘러간 만큼 렉이 풀렸을 때 빠르게 돼요. 여기서 30원 뽑아보자. 오? 이게 된다고? 대박.
데미지 0.2배 먹고 열쇠 하나 돌려서 데미지 먹고. 오호호호호. 30% 확률로 천사텔인데 천사 소환 2마리. 이제 여기서 7소울 아니면은 30원이거든요. 30원이 떠야 돼요. 큰일 났네. 그냥 가자. 어쩔 수 없다 이거. 아무튼 느리게 렉 걸려서 흘러간 만큼 그 시간 동안 이제 렉 풀렸다, 그죠? 또 빨라졌어. 너무 빠른데? 아, 그리고 이게 원래 1.2배에다가 눈물 쏠 때 확률적으로 이제 행성 눈물 소환인데 이 친구는 특이하게 무조건 공격하면 소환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왠지는 모르겠네. 아무튼 공격하면은 걔 무조건 나옵니다. 위글위글 때문은 아니고 모드가 원래 다 렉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그냥 이제 스킬 쓰지 말고 평타로 가도 될 것 같아. 천사 뜨나? 악마가 뜨냐. <gasps> 뭐야. 아이고, 이즈리얼 사장님 또 만원 고맙습니다. 어? 6대 맞으면은, 아, 내 마지막 천사를 좀 보고 싶은데? 가자. 맞을 때마다 damage up. 그 층에서 6번까지인데, 아니다, 아니다. 저거 데미지가 아니고 이속에다가 사거리. 아니야, 뭐, 나 뭐야. 이속의 연사. 나 저 정신이 없네. 아, 이걸로 뭔가 아쉬운데. 천사 확률 한 번 더 믿어봅시다. 떠주나?
아, 이게 떠주네. <gasps> 천사 100인데 이게 의미가 있나? 돌려봤자 뭐 한 번 정도 더 돌리는 거라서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 해서 돌리고 한 번 더 돌리고. 제발 열려 있어라. <laughs> 잠시만요. <laughs> 아, 이게 하나를 돌리는 거랑 두 개를 돌리는 건 다르거든요? 느려지진 않는다고요? 그래요? 나는 느려지던데? 컴퓨터가 안 좋아서 그런 걸지도? 이렇게까지 했는데 다이스 모아 갔는데 천사 닫혀 있으면 너무 허무할지도? 아, 가테드나 불심 이런 거 하나 먹어야 되는데. 소울하트 하나 챙겨주시고 가면은 야, 아, 더블 탭 시 방어막 생성. 이게 다야? 아, 뭔가 아깝네. 여기서 아이템을 소환을 해. 안 나왔네? 관통 필요 없고. 왼쪽 눈 데미지요? 아, 어? 잠시만. 종양 세트 괜찮은데? 어? 대박, 대박. 이게 뭐냐면 픽업 8개를 모아서 그 픽업마다 이제 등급이 있는데 그 등급에 해당하는 아이템을 이렇게 소환을 하는 거예요. 근데 모자라네? 딱 8. 아, 네, 배터리는 좀 그래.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거를 돌리면 종양 세트가 돼요. 아, 이걸로 저거 불려? 아니다. 성공해야 돼? 인생이 말이야. 써. 어. 인생이 써. 아, 이걸 어떻게 살아가라는 거야. 나 너무 약한데.
그래도 사기 캐릭터라서 어떻게든 깨긴 깨는데.
키키키키키키키키 처음에 말한 대로 꿀잼이긴 하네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laughs> 아이고 2,000원 고맙습니다. 사장님이 꿀잼이라면 다행입니다. 그거면 된 거 아닌가. 그래도 데미지 10으로 깰 수 있는 캐릭터는 얘가 유일할 거야. 템이 잘 나온 것도 있긴 한데 데미지 10으로 이런 딜을 낸다? 아, 이거 말도 안 되거든요. 피맥 주는 거? 뭐 할 거 없어? 자, 일단 카오스를 먹었고, 근데 카오스 아니어도 원래 첫 방보상은 카오스 효과를 받긴 하는데, 자, 생각을 해봅시다. 보스방을 가. 거기서 이제 보스를 잡고, 사거리다. 사거리가 올라가면 낫 크기가 커지거든요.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보스를 딱 잡고 펫이 딱 나와. 그리고 그 펫을 복사해가지고 두 마리로 만든 다음에 종양 세트를 딱 하는 거죠. 아주 괜찮은 전략인데 잘못 왔네. 델리 어디지? 오른쪽 하단이라서 왼쪽을 먼저 갔다 갑시다. 종양 세트 하면은 좋은 게 타수가 늘어나서. 나 왜 일로 왔냐? 몬스터 죽이면은 데미지요. 15분의 1 럭비례 하는 거. 제발. 펫. 아, 뭔 거미 세트야. 아, 돌리기나 해볼걸. 바보야. 돌리고 도박코인을 했어야지.
리브라는 좀 그렇잖아. 돌리고. <laughs> 자, 여러분 펫이 나왔습니다. 이제 방 두 칸 돈 다음에 저거 그냥 딱 복사해가지고 종양 세트만 해주면은 게임 끝이다 이 말이야. 사거리 다운 뭐야. 자, 보세요. 둘, 셋. 이제 종양 세트 되면 지금 앞으로 이제 한 번 휘두르잖아요. 근데 이제 대각낫이 추가돼서 이렇게 보여주기 힘드네 이거. 이렇게 두 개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타수가 느는 거야. 타수가. 괜찮죠? 그래서 몬스터한테 때리면은 이런 좀 안 보이네? 이런 느낌으로 완전 괜찮죠? 야, 어떻게 또 펫이 나오네. 그죠? 저 상자 뭐지? 열고 가야겠다. 자, 이제 델리 잡아주면은 그 와중에 도박 실패했고, 본체 최대한 비비면서 딜을 좀 넣어줍시다. 와, 이게 데미지 왜 이렇게 안 들어갔지? 아, 절대 안 죽지. 좀 뭔가 내 불안불안하긴 해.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뭔가 아쉬워. 뭔가 그냥 원래는 좀 이거 다니엘 다이스로 아이템 딱 돌려가지고 막 불심을 먹는다든지 그런 상상을 했는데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가 않네요.